안녕하세요. 공대언니입니다. 오늘은 진공 발생기와 같은 진공을 발생시키는 공압 제품에 연결되어 물체를 흡입하고 들어올리는 역할을 하는 진공패드에 관해 공부해 볼 겁니다. 이 진공패드가 물체를 어떻게 들어올리는지, 또한 진공패드를 어떻게 선정하는지에 관해 함께 공부해 볼 예정인데, 진공패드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그럼 공대언니의 진공패드 영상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우선 진공패드가 물체를 흡착하여 들어올리는 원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진공패드를 살펴보면 내부에 빈 공간이 있고 진공 발생기 등의 제품과 연결되어 있는 구멍이 보입니다. 진공 발생기를 작동시키면 공기가 위로 빨려 들어가면서 패드의 빈 공간의 공기 압력이 외부에 비해 낮아지게 됩니다. 또한 들어 올리려는 물체와 패드가 딱 붙어 있어서 이 진공 패드 내부에는 외부 공기가 유입될 수 없고 패드의 빈 공간은 외부에 비해 계속 압력이 낮은 상태가 유지됩니다. 이때 패드의 외부 압력이 내부 압력보다 크기의 패드 외부에서 내부 방향으로 힘이 작용하게 되고 이 힘으로 물체는 패드에 흡착되며 위로 들어 올려지게 됩니다. 그럼 이 진공 패드를 선택할 때 어떠한 점들을 고려하면 좋을까요? 첫째, 들어올릴 물체의 무게와 흡착력을 비교하며 사용할 패드의 면적을 정해야 합니다. 패드가 원형일 때 패드의 흡착력을 구하는 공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패드의 흡착력 W는 면적 A 곱하기 사용하는 진공압력 P 곱하기 0.1 곱하기 안전율로 나타납니다. 위 식에서 패드의 흡착력은 패드의 면적과 사용하는 진공압력에 비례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패드의 흡착력이 제품의 무게보다 커야 제품을 들어올릴 수 있기에 들어올릴 제품의 무게를 알면 제품을 들어올리는 데 필요한 최소 흡착력을 알 수 있게 됩니다. 예를 들어 4kg의 물체를 든다고 가정한다면 4kg은 대략 40N이기에 패드의 흡착력에 40N을 대입하면 됩니다. 또한 위 식에서 진공압력 P는 공정에서 사용하는 진공압력이기에 W와 P를 통해 필요한 패드의 면적 A를 계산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안전율은 무엇일까요? 실제 패드로 물체를 흡착 시 패드가 눌리면서 패드 전체 면적과 물체가 완벽히 접촉하지 않습니다. 또한 패드와 물체 사이 마찰력 등이 작용하기에 이러한 요소들을 고려한 안전율을 통해 실제 패드가 물체를 들 때의 안전한 흡착력을 구해야 합니다.
통상적으로 물체를 수평으로 들 때 안전율 0.25, 수직으로 들 때 안전율 0.125를 식에 대입하여 패드가 물체를 흡착하며 움직일 때에 안전한 흡착력을 구할 수 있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들어올릴 제품의 무게와 공정에서 사용하는 진공 압력으로 사용할 패드의 면적을 구할 수 있는데, 작업 환경에 따라 패드의 흡착력이 계산값과 달라질 수 있기에 공정의 패드를 적용 전 안전을 위한 실제 테스트는 꼭 진행해 보시기 바랍니다. 둘째, 작업 환경에 따라 알맞은 패드의 재질을 선택해야 합니다. 진공 패드는 보통 질소 고무, 불소 고무, 실리콘 고무, 우레탄 고무 등의 다양한 고무 재료로 제작되며 각 고무마다 특징이 있기에 작업 환경에 알맞은 패드의 재질을 선택해야 합니다. 일반적으로 질소 고무는 내구성과 내마모성이 좋아 광범위한 용도에 사용할 수 있고 가스 투과를 잘 막기에 진공 환경을 만들기 적합합니다. 하지만 열 및 오존에 대한 저항력이 약하고 거친 표면의 재료를 들어올리기는 어렵습니다. 불소 고무의 경우 고무 재질 중 내유성과 내열성, 내약품성이 우수하기에 가혹한 환경의 작업 조건에서 사용하기 좋은 재료입니다. 다만 일부 화학물질과 함께 사용하기는 힘듭니다. 실리콘 고무의 경우 전기 절연성 및 알칼리에 대한 저항성이 우수하며 FDA 식품위생법에 적합한 재료입니다. 다만 내마모성이 약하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우레탄 고무의 경우 기계적 강도가 강하고 내마모성이 좋습니다. 다만 일반적으로 증기 환경, 열수에 약하기에 고온의 습윤한 환경에서 사용이 부적절합니다. 또한 내산성과 내알칼리성이 좋지 않습니다. 이처럼 작업 환경에 따라 여러 패드 재질을 선택할 수 있는데 방금 말씀드린 각 고무별 특징은 제조사에 따라 달라질 수 있으니 본사항 참조 부탁드립니다. 셋째, 들어올릴 물체의 형상에 따라 알맞은 패드의 형태를 선택해야 합니다. 진공 패드는 여러 물체의 형태에 대응할 수 있게 다양한 모양으로 출시가 됩니다. 몇 가지 예를 들면 일반 원형 모양의 패드의 경우 두껍고 평평한 물체를 이송할 때 사용하며 타원형 모양의 패드는 기판과 같이 길고 좁은 물체를 이송 시 유리합니다. 또한 복사용지 및 비닐 등의 두께가 굉장히 가볍고 얇은 물체를 위한 박형 패드나 흡착력이 기울어진 물체를 운송하기 위한 bellows 타입의 패드들도 존재하기에 공정에서 들어올릴 제품의 형태에 따라 다양한 패드의 모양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진공 패드를 이용하는 데 있어서 스프링 등 여러 액세서리가 존재하기에 상황에 따라 이런 액세서리를 선택한다면 조금 더 작업 효율을 높일 수 있습니다. 특히 제품을 장시간 흡착해야 하는 경우 스프링을 장착하면 제품을 이송하는 데 좀 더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진공패드에 대해 같이 공부해봤습니다. 진공패드를 이용한 제품 이송은 흠집이 나기 쉬운 자재 이송에 강점이 있으며 앞서 말했듯이 여러 형태의 진공패드가 존재하기에 다양한 형상의 제품에 대응이 가능합니다. 이러한 강점들로 진공패드를 이용한 이송 시스템은 여러 산업에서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을 통해 진공패드에 대해 같이 공부해봤는데 진공패드의 이해에 도움이 되셨나요? 앞으로도 공대언니는 유공압 분야를 여러분과 공부하며 함께 나아가겠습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